안녕하세요. Ryan 책방입니다. 휴가철이어서 그랬을까요? 주말 방문한 서점에 눈에 띄는 책 제목을 한번 골랐습니다. 휴남동 그리고 서점. 제목만 봐도 소소한 행복이 느껴지는 책입니다. 단숨에 책을 고르고 집에서 읽기 시작했습니다. 책 내용은 제목처럼 소소한 행복 그리고 약간의 반전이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저자의 배경을 이해하면 책 내용이 더욱 이해가 됩니다. 책 소개에 의하면은 저자 황보름은 컴퓨터 전공자이고 엘지전자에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서 근무를 했고 퇴사와 입사를 반복하다가 전업작가가 되었습니다. 사실 주인공 영주와 매우 닮은 꼴입니다. 책에 대해서 정리해보면 이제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그 주인공 영주는 휴남동에 서점을 열었습니다. 동네 이름에 휴가 들어간다는 것이 매우 마음에 들었습니다. 책을 정리해서 서점을 찾는 고객들에게 소개해주기도 합니다. 매우 적극적인 서점 운영자라고 할 수 있죠. 그럼에도 사람 사이의 간격을 항상 유지하는 편입니다. 예를 들어서 그녀에게 예의 범절이란 서로에게 피해를 끼치지 않는 것, 뭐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서점은 카페 기능도 갖고 있습니다. 민주는 이 카페에서 커피를 만드는 바리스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제법 괜찮은 대학을 졸업한 것으로 묘사되고 있는데 이 현실 세계에서는 어려움을 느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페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며 사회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민지는 카페에서 생활을 하면서 독서 모임도 참석해보고 이 생활에 재미를 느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만의 커피 세계의 어떤 전문성을 키워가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커피 원두를 공급하는 곳을 찾아가기도 합니다. 자연스럽게 커피 로스팅을 공급하는 회사 고트빈 운영자 지미를 만나며 소통을 합니다. 지미는 휴남동 서점 주인 영주와 매우 친한 언니 동생 사이이기도 합니다. 스스럼없이 영주 집에 놀러가서 치즈에 맥주를 마시기도 하면서 집안일을 이야기합니다. 지미는 그녀가 좋아하는 남자와 만나 결혼을 했습니다. 그러나 집안일을 돕지 않는 것, 그 다음에 자립적인 생활을 하지 않는 것, 이런 것에 대해서 매우 분개하고 있는 찰나였습니다. 휴남동 커피 담당 민준과 자주 소통하게 되었죠. 책에 나오진 않지만 아마 민준과 소통을 하게 되면서 이 자신이 남편을 사랑하는 법, 그리고 남편이 생활하는 패턴에 대해서 심우를 느꼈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국 그녀는 이혼을 택하게 됩니다. 한편 서점에서는 다양한 마케팅 행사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저자 강연, 영화 상영, 독서 토론회, 다양한 그 행사가 끊이질 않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은 사람들에게 휴남동 서점을 더욱 알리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인물이 이제 나타납니다. 바로 저자 강연을 위해 등장하는 승우입니다.
승우는 사실 평범한 회사원이었습니다. 그는 회사에서 지금도 품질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의 습관 중 하나는 책을 읽을 때 굉장히 꼼꼼히 읽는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술일치 등 다양한 문법적 오류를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특히 번역서를 읽을 때 이러한 문법적 오류 혹은 단어 선택의 어떤 불안정성, 그 다음에 전체적인 문장의 좀 불편한 감, 이런 것들을 많이 보게 되죠. 아마 승우는 이러한 부분들을 꼼꼼하게 읽고 그러한 내용을 블로그에 올리고 그 블로그가 책으로 나타나게 된, 출판까지 하게 된 그런 케이스의 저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사 업무와 아직은 그 저자의 업무를 이제 겸하고 있죠. 승우는 휴남동의, 휴남동 서점에 오가면서 많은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리스인 조르바, 아, 그리스인 조르바인을 통해서 진정한 행복을 논하는 등 이 영주와 많은 대화를 하고 소주제 토론을 하고 그래서 교감을 쌓아가고 있었습니다. 이럴수록 승우는 영주에게 좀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영주는 한번 이혼을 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번듯한 기업을 다니는 회사원이었는데 그곳에서 남편도 만나고 많은 성취를 이루었죠. 연애를 하면서 서로의 생각 공유보다는 이 프로젝트 이야기를 하는 등 아주 지독한 업무 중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자신의 상황이 매우 힘들게 느껴졌습니다. 눈물이 났습니다. 현실이 힘들었습니다. 결국 영주는 퇴사를 결심하게 됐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남편에게도 퇴사를 종용하기까지 했습니다. 주변 사람들 모두 반대를 했었죠. 결국 남은 카드는 뭘까요? 바로 그녀가 남편을 떠나는 것이었습니다. 남편은 이로 인해서 매우 큰 상처를 받았는데 사실 영주 입장에서 보면은 이 필연적 선택이었습니다. 회사와 연을 끊지 않게 되면은 자신의 삶이 너무나 고통스럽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휴남동을 택해서 서점을 연 것은 너무나 당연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곳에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밥벌이를 하고, 그리고 최초는 한 이 년 정도만 서점을 운영하자 이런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서점 활동을 통해서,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행복감을 느끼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그녀는 결국 서점을 계속 유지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유럽 여행을 일종의 휴가로, 자기 보상으로 계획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 중에 베를린에서 승우를 만날 계획도 짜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책의 스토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소하지만 담백하지만 약간의 반전이 느껴지는 아주 즐거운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휴남동은 그러니까 가상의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책에서 상수동 뭐 이런 지역이 언급되거든요. 그래서 머릿속에는 이 연남동이 좀 떠오르기도 했습니다. 연트럴파크, 연남동, 왠지 휴남동 서점과 어울리는 장소처럼 느끼기도 합니다. 그리고 효율, 프로젝트, 매출, 마감 등 하루 일과를 굉장히 시달리는 이 회사원들에게 전하는 어떤 쉬어가라라는 메시지처럼 보여지는 글입니다. 퇴근 이후 이렇게 읽게 되면은 좀 하루가 차분해지는 그런 느낌도 들게 됩니다. 저자 황보름은 책을 출판하기 전에 아마 글쓰기에 많은 공을 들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바로 승우, 승우 캐릭터를 보면서 이런 부분들이 어떤 거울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자, 갑자기 궁금해졌습니다. 저자 황보름은 승우와 같은 사람을 만났을까? 이게 소소한 행복을 느끼고 있을까? 이런 행복감을 주는 사람을 아마 만나게 됐을까? 이런 느낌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이 행복에 대해서 계속 그 생각하고 반추해보고 어떻게 해야 정말 행복할까? 가족끼리, 그 다음에 사회 경험을 통해서, 그 다음에 뭐 서로 간의 소통을 통해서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행복에 대해서도 한번 유튜브에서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과연 누가 우리를 행복, 아, 불행하게 할까요? 행복하게 할까요? 누가 우리를 힘들게 할까요? 스스로가 힘들게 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번 책 어서오세요 휴남동 서점입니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름 휴가예요. 한번 읽어보세요. 재밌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Ryan 책방이었습니다.